저번 화에 이어서 제가 계속해서 집을 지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또 다시 다른 섬에 가가지고 나무들을 많이 잘라왔는데요. 이번에는 벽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벽을 만들려면 이제 창문이 달려있는 벽하고 보통 벽이 있는데요. 재료는 똑같아요, 둘 다. 두 개 이제 그 야자나무에 이파리 두 개하고 나무 4개가 필요한데요. 제가 겉에는 창문이 달린 벽을 만들고요. 안쪽에는 이제 그 보통 벽을 만들 거예요. 아니야. 그냥 다 창문이 달린 벽을 만들자. 그래야 밖에를 볼 수 있으니까 그냥 보통 벽보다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다가 벽을 하나하나씩 달고 있고요. 바다 쪽은 일단, 아니, 바다 쪽은 일단 비워두고요. 제가 음식 보관을 해야 되는데, 아니다. 이쪽은 그냥 막아둬야겠어. 그 창문 달린 벽으로. 잠시만요. 이파리를 조금 더 가져와야 되는데, 8개 주었고, 네, 근처에다 떨굴게요. 제가 집 지을 수 있게 편하게. 그 다음에 벽에다 짓고, 또 삐삐거리네. 이상하게 체력이 많이 떨어졌는데도 제가 <laughs> 아직도 생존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벽을 짓고, 그 다음에 이쪽에다 벽을 지을 수 있나? 천장이 없는데. 아, 지을 수 있네요. 비가 오네? 잠시만요. 이거 제가 비가 와가지고 잠시만요. 이거 창문 달린 벽을 하나 더 지은 다음에, 만든 다음에 안쪽에 가서 이제 집 안에서 이제 일해야겠어요. 잠시만, 여기가 사다리 있는 곳이구나. 였다가 <laughs> 사다리 있는 곳에는 이제 문을 만들어야 되는데, 잠시만, 이것 좀 됐다. 그 다음에 이파리가 더 필요하나? 그 다음에 로프도 가져가고요. 혹시 모르니까. 그 다음에 재료들 엿다 놓고 나무까지도 다 가져오겠습니다. 이거 막 주워야죠, 나무까지들. 꽉 찼네. 야, 올라가. 점프! 점프! 됐다. 그 다음에 재료들 엿다 집안에다 놓고요. 망치 갖다가 이제 문 여기 있다. 문 달린 벽을 여기다 만들어 놓겠습니다. 이거 클릭하면 열리는구나.
그 다음에 그 창문 달린 벽 더 지어야죠. 여기다가도 하나 만들어 놓고, 이파리가 더 필요하네요. 제가 이쪽은 조금 창문을 이제 안 달 생각이에요. 왜냐하면 밖으로 이렇게 빨리 나갈 수 있게. 그 다음에 이파리 더 가져오고, 이파리 떨구고요. 2층, 그 다음에 안쪽에, 잠시만, 망치가 필요한데? 여기 있다. 안쪽에서도 벽을 지을 거예요. 이게 집 구조를 생각해야 되는데, 여기가 입구니까 여기다가 침대를 만들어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음식 보관소는 여기다가 벽 하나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사다리 밑에다가 벽 만들어 놔. 왜 안 만들어지지? 잠시만요. 여기다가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. 여기다 하나 만들어, 사다리 올라갈 때 떨어지지 않게 저 일단 벽 하나 만들어 놨고요. 왜? 나뭇가지가 더 필요하지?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벽 하나 더. 이게 안 되네요. 사다리 밑에라서 안 된가? 아니에요? 방금 전에 됐었는데? 이상하게 안 되네요. 그렇다면 제가 사다리 옆에다가 벽 하나 더 만들어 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침대를 놓고 여기다가 음식 보관할 거예요. 여기다가 음식 보관해야겠다. 그러면 나뭇가지 3개 더 해가지고 벽 하나 만들면 이제 제가 1층은 다 만든 거예요. 여기다가 하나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. 벽에 이쪽은 되는데 왜 이쪽은 안 되지? 반대쪽 가서 해볼까요? <laughs> 거리가 안 닿아요. 근데 이게 밖에서 해볼까? 밖에까지 나가야 되는데. 시계 진짜 안 보여. 잠깐 빨간색이 보인데 이상하게 이쪽에는 벽이 안 달려지네요. 신기하네. 할 수 없다. 그렇다면 사다리 밑에도 벽 하나 놓고 싶은데 이게 안 되네요. 된다! 잠시만, 아까 잠깐 됐었는데? 이렇게? 아까 됐었는데 놓쳐가지고.
됐다. 이쪽에도 되면 좋을 건데, 그렇다면 이쪽에는 그냥 벽을 놓지 않도록 할게요. 집 짓는 동안 비가 그쳐버렸네. 그래서 이제 2층을 꾸며야 되는데, 이거 2층, 제가 도구들을 다 올려놓을게요. 1층하고 2층하고 왔다 갔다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일단 이파리들 다 줍고 최대한 많이. 꽉 찼네요. 칼 떨궈야겠다. 솔직히 필요 없으니까. 이파리들을 올라가 제발. 저기 높이가 좀 더 맞았다면 2층으로 점프해서, 1층으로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는데, 갇혀버렸네. 야, 야, 올라가. 나와. 됐다. 이게 사다리가 안 맞네요. 이게 옆으로 떨어져가지고. 오오오. 그다음에 이파리를 엿다가 떨구고요. 조금 이제 더미로 제가 안 쌓을라 해요. 왜냐면 옆으로 흩어지기 때문에 재료들이. 그리고 옆으로 흩어지면 벽이 없으니까, 나무들 다 주워버렸나 여기? 그런가 보네요. 나무가 부족하네? 벽 <laughs> 2층을 만들어야 되는데. 그나저나 침대나 옮겨야겠다. 침대가 밖에 있거든요. 침대, 야, 일로와. 이거 뭐야? 창문에 갇혀버렸어요. 침대가. 침대를 일단 집 안으로 들이보냈고요. 좀 올라가. 이거 손전등은 이거 켜졌나? 꺼져 있었네요. 손전등은 <laughs> 거실에다가 놓을게요. 제가 여기 거실로 부르는데, 자, 침대는 구석지에 놓고, 그다음에 여기다가 음식 보관을 해야 되는데, 코코넛들 다 여기다가 밖에 있는 것보다 안쪽으로 다 들여보낼게요. 배고픔 상태, 이거 감자들 다 먹어버려야겠다. 그다음에 코코넛, 창문 있어가지고 밖으로 셀 수도 있는데 코코넛들이. 야! 됐다. 그다음에 코코넛들 집안에다 다 보관하고요. 이거 하나 삐져나왔네. 그다음에 상어 고기는, 이거 재료들을, 이거 돌하고 나무 그 로프들은 밖에다 둘게요. 그다음에 감자들하고 버켓들 다 줍고, 감자들은 다 먹고요. 문은 그냥 연상태로 놔둬야겠다. 왜냐면 제가 오르락내리락 많이 할 거니까.
물은 엿다가, 아니야, 엿다가 도구를 놓자. 물은 엿다가 보관해야 되겠어요. 버켓들. 그 다음에 도구들 어딨냐? 이거들 다 주워가지고, 아, 꽉 찼네요. 그 다음에 엿다 버리고요. 아닌가? 도구는 아니야. 이런 도구들은 밖에 놔둘게요. 자주 사용할 거니까. 망치가 3개나 있었네. 아니야, 나 강철도끼 필요한데. 아, 강철도끼. 제가 강철도끼가 왜 필요하냐면 이제 상어를 빨리 죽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필요한 거고요. 표창도 주웠었네. 그리고 이건 도구들이 소중하니까 집안에 둬야죠. 이런 것들은. 아, 컴파스 못 줍니다. 그러면 도구들은 다 였다 두고요. 물병도 음식이, 아, 물병은 어떻게 할까? 한번 마시고 버켓 옆에다 놓을게요. 벽을 뚫고 가나? 안 돼요. 엿다 보관하면 안 돼요. 물병을. 그럼 벽을 뚫고 가가지고 이게 바닥이 평평한데 물병이 계속 굴러가네. 그런 다음에 또, 아, 컴파스 줍고, 상어고기 또 줍고요. 올라가! 아, 진짜. 여기도 사다리 하나 만들어 놔야겠어요. 제가 여기 사다리보다 저쪽을 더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서. 그 다음에 상어고기를, 아, 물병 있는 데다 놓아야겠다. 이렇게 놓고요. 나뭇가지가 필요한데, 다른 섬에 가서 나무를 가져와야겠어요. 이번 이쪽 섬으로 가자. 그 다음에 나무 하나, 둘, 4개 정도면 충분하겠죠? 온 김에 돌도 줍자. 아, 저거 나무인 줄 알았어요. 저기 침몰한 배가 보이네? 돛대가 보이는데 중간에 보이시죠? 아, 왜 자꾸 삐삐거려? 이게 체력이 없어서 삐삐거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왕 온 김에, 자리 2개 있구나. 이왕 온 김에 침몰한 배 들렸다 가야겠어요.
밑으로 내려가는 게 맞나? 아, 맞네요. 그 다음에 칼하고, 야, 안에 뭐 있어? 씨, <laughs> 죄송합니다. 상어가 나타나가지고 놀랬어요. 엔진. 이것도 열 수 있나? 아, 이건 못 여네요. 꽉 차버렸네. 여기 락커 하나 더 열어야 되는데, 아니요, 그냥 나가도록 할게요. 상어 죽여버릴까? 솔직히 상어 고기도 필요한데 여기 상어 있네. 그러면 돌 하나 버리도록 하고요. 이제 상어 사냥하자. 일로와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. 여덟 번인 줄 알았는데 10번이네요. 이거 신기해. 원래 저번 0.02 버전에서는 8번 때리면 됐었거든요. 근데 0.03 버전은 10번 때려야 되나봐요. 이거 도끼가 약해졌거나 아니면 상어가 세졌거나 그 둘 중에 하나인데 하여튼간에 더 많이 때려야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엔진 주었으니까 모터 부품 있는 데다가 던지고요. 칼도 여기다 던지고 돌은 여기다가, 얘가 제가 정리를 해야 뭐야 될까? 정리를 해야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. 그 아이템들을 막 섬에 막 무작위로 이렇게 보관하면 안 되니까. 왜 다리 못 만들지? 나뭇잎이 필요한가? 잠시만요. 그럼 나뭇잎 한번 몇 개 들고 와볼게요. 4개 정도 가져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나무도 하나 떨구고, 이상하게 안 되네. 이게 렉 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다, 사다리 만들어야 되는데 나중에 만들어야 되겠네요. 상어고기였다가 떨구고 해서 지금 몇 시냐? 4시가 다 돼가네. 이렇게 해서 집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돌아가면서 1층 완성된 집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게 바다 위에는 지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못할 것 같은데 이렇게 사다리로 만들고 나무도 만들고 2층은 솔직히 필요 없으니까 지금 건설 중단하고요. 여기다가 문하고 사다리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안 만들어지네요. 망치로. 그렇다면 이번 화가 제가 마지막 화가 된다고 했는데 제가 총 쏘는 걸 보여드릴게요. 다음 화에 이제 총으로 상어를 잡고 그 다음에 백상어를 찾을 수 있으면 백상어도 잡아볼 건데요. 백상어는 이제 부포 근처에 있어요. 게다가 그 무슨 파란 생선 또 제가 잡는 거 안 보여드려서 파란 생선도 잡아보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스트랜디드 딥 0.03을 마치고요. 0.04 버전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